여기 자체가 수도권이라고 할 수 있죠. 남양주시 수동면입니다. 잠실에서 삼십 분입니다. 출퇴근이 가능한 위치에 용인
용인에 있는 한성씨씨인데 이게 들어서게 되면은 이 지역이 굉장히 핫한 지역이 될 것 같아요.
체류형 쉼터도 되지만 준공이 나는 건축물도 가능한 거죠.
예, 예. 아, 가능하죠. 이게 완전히 일급수입니다, 이게.
좋네요. 네, 여기 뭐 물고기 살 것 같고.
예, 예.
네, 체류형 쉼터가 많이 보급되면서 이제 많은 분들이 소위 말하는 농지를 찾고 계신데요. 사실 실질적으로 찾기가 쉽지가 않죠. 자기가 필요한 만큼 작게 뭐 백 평, 이백 평 단위로 쪼개서 파시는 분도 없을 뿐만 아니라 또 도로에 인접해야 되는 그러한 규제사항 때문에 체류형 쉼터 대상 부지를 찾는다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네, 이렇게 맑은 개울을 딱 끼고 다리를 건너자마자 이제 하나의 체류형 쉼터 단지 조성을 하는 곳을 제가 찾아와 봤습니다. 자, 위치도 너무 좋습니다. 수도권 계신 분들이 정말 여기 자체가 수도권이라고 할 수 있죠. 네, 수도권 외곽이 아니라 경기도 남양주시 수동면입니다. 서울 포천 고속도로에 있는 수동 휴게소 아이씨, 잠실에서 삼십 분입니다. 네, 강남에서도 그렇고요. 그리고 어디서 와도 가까운 출퇴근이 가능한 위치에 서울에 계시면서 체류형 쉼터를 한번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최적지가 아닐까 생각이 되면서 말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토지주께서 나오셨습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간단히 소개 좀 해주세요.
아, 예. 여기 저희 이름이 저 수동숲 해맑음 전원단지입니다.
네. 네.
예, 대표를 맡고 있는 한수영입니다.
네. 자, 어떻게 이게 시작하게 되신 겁니까? 체류형 쉼터 단지가 사실 찾기가 쉽지가 않은데.
아, 여기가 사실은 저희가 구입한 지가 오래됐어요.
어, 음, 네.
약 한 십오 년 이상 됐는데, 어, 그동안에 이제 뭐 일부 좀 농사도 짓고 뭐 하다가 이제 개발을 시작하게 됐어요. 지금 들어오는 입구 요 다리도 저희가 새로 놨고요.
네.
토목 그 공사를 시작을 해갖고 전원단지로 지금 만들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세컨하우스나 아니면 체류형 쉼터, 수도권에서 최적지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좀 개발 가능성이 많은 게 이쪽 그 주변으로 바로 접해 있는 그 골프장 예정 부지가 있어요.
네. 제가 드론으로 찍어놨습니다. 여기 보시면 저 다리를 건너서 저쪽으로 가보시면 거기에 이제 골프장 대상 부지인 거죠.
아, 예, 예. 네네네. 예. 예, 예, 예.
그 이름도 얘기하겠습니다. 한성 씨씨.
예, 예, 예.
되게 회원제 골프장으로 이제 명품 골프장이죠.
예, 용인에 있는 한성씨씨인데, 어, 그게 이제 남양주에 지금 이십칠월 퍼블릭으로 예정하는데, 아시아에서 최고 좋은 그 퍼블릭을 만든다 그러더라고요.
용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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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퍼블릭 골프장 플러스 파크 골프장까지.
파크 골프장도 생기고 대형 스파가 생긴대요.
네. 나.
그것도 아마 아시아 최대 규모라고 얘기는 그렇게 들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거기 뭐 사우나, 뭐 기타, 베이커리, 펫카페, 기타 뭐 휴양시설이 들어오나 봐요.
네. 네. 어.
그래서 이게 들어서게 되면은 이 지역이 굉장히 핫한 지역이 될 것 같아요. 골프 치러 오는 사람들이 대부분은 강남 쪽에서 오기 때문에 예, 일로 오기가 좀 편하기 때문에 여기를 개발할 가능성이 많다.
그렇죠. 일로 올 수밖에 없죠. 네. 도로가 또 확장이 될 거고,
예, 예. 그리고 지금 마을 이장님하고 얘기를 들어보니까 여기에 도시가스 놔주고, 그다음에 마을 회관 지어주고, 뭐 이 도로 정비 뭐 이런 것까지 다 해서 해주겠다 이렇게 아마 약속을 하신 것 같더라고요.
음, 음. 보통 개발할 때 그렇게 하더라고요.
네네네.
골프장 측에서.
예, 예.
이미 한성 씨씨에서 이쪽 부지는 다 매입이 끝난 거잖아요.
예, 끝난 거죠. 여기는 예전부터 갖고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끝난 거기 때문에. 그렇죠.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개발은 거의 이제 확실시 되는 거죠.
예. 그리고 요 진입도로의 상당 부분이 그 회장 그 부인 명의로 돼 있더라고요.
음. 아, 도로 명, <laughs> 그 소유권이 자체가, 아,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어차피 그럼 그건 좀 명확해지네요.
예.
네, 그래서 여기 만약에 분양 받으시는 분들이 또 골프를 좋아하시거나 <laughs> 파크 골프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오게 되면 바로 옆에 골프장이 있고, 그리고 사실 입지적으로가 너무 좋아요.
예. 하하하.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여기가 수동 휴게소 아이씨가 잠실 삼십 분 거리거든요.
예. 예, 예. 그렇죠.
구리도 마찬가지고.
예, 그리고 여기서 이제 상계동까지도 한 삼십 분이면 되고요.
네. 네.
오남역에 전철 사 호선이 들어오거든요.
네.
거기까지 여기서 한 십오 분 정도면 나갑니다.
출퇴근이 가능한 거라는 거죠.
예, 사 호선. 예. 예, 예.
네, 사 호선이.
예.
네, 그래서 전원 생활에 주변에 소음시설이 하나도 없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개울도 맑은 일급수 개울도 있고, 이런 곳에 조용히 이제 체류형 쉼터를 할 수 있다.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애초에 여기가 농지가 몇 평이었던 거예요, 대표님?
그렇죠. 임야가 좀 있고요.
네.
그거 빼고 농지만 한 사천여 평 정도.
사천여 평.
예.
네. 자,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 농지가 중간중간 껴 있습니다. 사실 대지가 또 있어요, 중간중간.
네네. 예, 예, 예.
왜냐하면 도로를 또 내야 되기 때문에 일부 저기 지금 건축을 하나 해놓고 도로 허가 받고 도로 깔았고요.
그렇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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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또 추가로 계속 이제 일부, 네, 일부 대지를 넣고 도로를 깔고 그 중간에 이제 농지가 들어가는 거죠.
예, 이 차, 삼 차에서 계속. 예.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분할에 의한 농지 매각으로, 예, 그렇게 진행을 합니다.
예, 예. 네네네.
현재 저희 위치가 다리를 지나서 이렇게 해서 여기쯤 있는 거잖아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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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쯤 있는 거고, 요 길게 쭉 뻗은 게 저기까지입니다.
쭉, 예, 예. 저 끝까지 올라가죠.
저 끝까지.
예.
그래서 사실 제일 좋은 위치는 저 끝이에요.
하하, 예.
네, 거기가 제일 전망이 좋은 거죠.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좋고, 여기 보시면 이제 일부 대지가 여기 여기 다섯 개, 다섯 개 필지가 대지로 전환될 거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나머지는 농지로만 해서 분할에 의한 매각이 되는데, 평당가를 지금 얼마에 책정하신 거죠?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지금 농지는 평당 백오십이고요.
네.
어, 대지는 백팔십입니다.
이제 백팔십, 평당 백팔십.
예. 예, 예.
자, 주변 시세를 생각하시면 여기 남양주 수동이 결코 땅값이 <laughs> 저렴하지 않습니다.
예. 어, 그렇습니다. 여기 주변에 집 지을 수 있는 땅, 대지는 한 이백만 원 선은 보시면 됩니다.
네. 네. 그렇죠. 자, 근데 만약에 여기도 지금 이제 농지잖아요.
예, 예.
농지인데 대지가 아닙니다.
예.
대지는 이제 백팔십만 원.
예.
요게 아마 저게 대지죠. 저 집 지어놓은 게.
예, 예, 그렇습니다.
저기가 대지고, 여기 농지가 이렇게 있는데, 이 농지는 평당 백오십인데 예를 들어서 어, 일단 내가 체류형 쉼터로 갖다 놓고 한 좀 지내다가 건축을 하겠다 하시면 이게 농지 분담금이 있잖아요.
예, 예. 예. 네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걸 생각했을 때 지금 백오십만 원에 분양받지만 대지일 경우에 이제 백팔십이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러면 그 분담금을 내면 대략 평당 백팔십 맞춰지는 거네요.
그렇죠. 평당. 그렇죠, 그렇죠.
그래도 가격을 측정하신 거구나.
예, 예, 예.
아, 그래서 농지를 매입하시고 나중에 개발 분담금 내고 건축을 그냥 갖다 다시 그 체류 쉼터를 다시 또 건축 대장으로 바꿀 수가 있으니까.
예, 예, 예. 그럼, 그렇습니다. 예. 예. 애초에 체류형 쉼터 할 때 그 건축 요건에 맞는 허가증이나 이런 걸 미리 받아 놓으시고 그때 가서 정식 집으로 등록하시면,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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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럼 다시 대지로 바뀌면서 등기가 나는, 네, 그러한 또 건축물이 될 수 있는 재산 가치가 있는, 지금 전기와 아, 수도, 상수도예요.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여기 남양주.
예, 상수도입니다.
상수도 다 지중화로 다 들어와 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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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다음에 어, 도시가스가 곧 들어온다고요?
도시가스가 이제 골프장이 생기면은 이 마을 주민한테 이제 도시가스를 골프장에서 놔주기로 했거든요.
네. 어, 네.
그리고 요 큰 길까지는 지금 도시가스가 인입이 되고 있어요.
도시가스 들어와 있죠. 아, 그래서 여러 가지로 조건이 상당히 좀 괜찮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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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가면서 좀 볼 텐데, 자, 그러면 여기 지금 어, 면적으로 봤을 때 좀 도면 다시 볼게요.
네. 예, 예. 예.
보시면, 자, 가장 작은 면적이 몇 평이에요, 지금?
지금 현재는 한 육십오 평 정도, 예, 예.
어, 육십오 평짜리가 가장 작은 면적이네요.
예, 예, 예.
농지죠. 이게 몇 번이죠?
예, 농지입니다.
이십사 번.
이십사 번. 예.
이십사 번이면은 여기면은 바로 이쪽이네요.
예, 여기. 예, 바로, 예, 요 옆입니다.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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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가장 작은 평수네요.
예. 예, 예, 예.
이게 농지에 지금 육십오 평 정도만 돼도 사실은 체류도 가능하죠.
예. 아, 가능합니다.
최저가 사십오 평 정도라고 했는데 평당 백오십만 원.
그렇죠. 예, 예.
거기에 도로가 이제 면적이 또 추가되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그죠?
예.
대략 육십오 평이면 한 육십, 한 칠십 평 좀 되겠네요.
한 칠십, 한 이, 삼 평, 예, 예.
이십, 삼십 평. 네, 거기에 백오십만 원이니까 일억 천 정도가 되네요.
예, 예. 한 일억, 일억 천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여기 남양주입니다. 네, 수동.
예, 예.
이제 그렇게 해서 매입하셔서 건물을 나중에 또 여기에 건폐율 이십 퍼센트 나오죠.
예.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체류형 쉼터를 할 경우에 좀 막막하잖아요.
예, 예.
또 어떤 거 갖다 놔야 될지.
예, 예, 예. 예.
그래서 또 남양주에 있습니다. 박스나인이라고.
예, 박스나인 하우스라고 이제 전원주택 및 체류형 쉼터 전문 업체가 있습니다.
네. 네. 그렇게 이제 박스나인 업체의 제품을 또 제휴하고 있으니까 설치하게 되면 좀 더 할인도 되겠죠.
예. 예, 예, 예. 예. 아, 할인, 예, 가능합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사실 체류형 쉼터도 되지만 준공이 나는 건축물도 가능한 거죠.
예, 예. 아, 가능하죠. 예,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체류형 쉼터로 쓰다가 나중에 대지 전환할 때 건축물로도 바로 또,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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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허가증을 미리 받아놓고 계시면 되거든요.
그렇죠. 네. 그렇게 하면 쓸 수도 있다는 거를.
예. 네네네.
대지가 이제 편하신 분들은 요거 매입하셔서, 네.
예. 그렇죠. 예, 예.
아, 건축을 또 다시 또 진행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는데, 요 평수가 좀 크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칠십, 팔십 평 정도. 예, 예.
백칠십, 팔십 평에 평당 백팔십만 원인데요.
예, 예.
자, 보시면 여기는 또 장점이 바로 밑에 개울.
예, 요게 청령천이거든요.
네.
청령천인데 이 위로는 뭐 축사 이런 게 전혀 없어요.
이렇게. 네. 아, 이거 좋네요.
이게 완전히 일급수입니다, 이게.
네, 여기 뭐 물고기 살 것 같고, 살짝 발 담그기 너무 놀기 좋은 곳인데,
예, 예, 예. 예, 예, 예. 아마 여름철에 수영하기도 좋고, 예, 아이들 뭐, 이거 바, 여기서 진짜 발 담그고 <laughs> 놀기도 좋고, 요 부분이 화천부지거든요.
네. 아, 공유 면적이네요. 그냥 쓸 수 있는 거네요.
예, 예, 예. 요거, 저, 여기다가 이제, 예, 요거는 이제 저희가 점용허가를 받을 예정이거든요.
공짜로. 네. 네. 그렇죠. 방이 나오게, 조명이 나와서.
예. 예.
경사가 완만합니다.
예, 완만합니다.
네. 완만한 경사라서 접근성 좋고, 일단 개발허가 떨어진 곳은 다 지금 토목공사 끝난 상태고요.
예. 예. 예, 예.
여기까지 도로가 되어 있죠.
예.
그리고 나머지 또 이제 추가로 대지로 일부 전환하면서 도로가 나겠죠.
그렇습니다.
네.
예, 예.
서울에서 멀 떨어지는 거 싫으신 분들, 그리고 나는 좀 조용한 데서 출퇴근하고 싶으신 분들, 이런 분들에게 아, 여기가 최적지가 아닐까.
네네. 예, 예, 예. 예. 예, 예.
물가도 있고요.
농지 전용 부담금이 지금 현재 이제 공시지가에 그 곱하기 이렇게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나중에 가면은 만약에 여기가 개발이 끝나면은 아마 이 농지 가격이 조금 오르지 않을까. 그렇게 되면 개발 부담금이 더 늘어날 수는 있죠.
그렇죠.
예, 예.
아, 너무 솔직하십니다.
공시지가를 기준으로 합니다.
<laughs> 예. 수동면 내방리.
내방리 백사십육 번지 일 원.
네.
예, 뭐 필지가 한 일곱, 여덟 개 있거든요.
네.
예.
지어놓은 명칭 이름이 있습니다.
예, 수동숲 해맑음 전원단지.
단지명이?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예.
많은 분들 오셔갖고 전화 주시고, 오실 때 전화 주시고 오시는 게 좋아요.
예.
한번 직접 보실 분들.
어, 그럼요. 예, 예.
네, 갑자기 오셔서 막 찾으시면 또 없을 수도 있으니까 전화 꼭 주시고 아, 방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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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오늘 잘 봤고요.
예. 예.
추후에 한번 다시 한번 또 와보겠습니다. 개발됐을 때.
네네네.
네, 잘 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예, 예.